안녕하세요, 여러분. 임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한국인의 주식 쌀에 대해서 절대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첫 번째. 포장지에는 쌀에 대한 어떤 정보가 다 쓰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세 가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혼합미는 그냥 따지지 말고 패스해주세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쌀을 다 섞어서 나온 쌀이기 때문에 가장 밥맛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수확 시기와 도정 날짜. 아무래도 갓 도정한 쌀이 가장 맛이 있습니다. 도정한지 15일만 지나도 밥맛이 떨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갓 도정한 쌀이 가장 맛있다는 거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저 아밀로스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쌀은 맵쌀과 찹쌀입니다 밥해 먹는 쌀을 맵쌀이라고 하고 찰진 떡 같은 식감의 쌀을 찹쌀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밀로스 함량이 15% 이하인 쌀을 반찹쌀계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찹쌀과 맵쌀의 장점을 한데 모아놓은 쌀이라는 거죠 이반찹쌀개는 정말 몸값이 높은 만큼 뛰어난 맛을 자랑하는데요 아밀로스 함량이 낮은 만큼 먹고 나서 혈당도 천천히 오르게 하고 뛰어난 밥맛을 보장합니다 세 번째 단백질 함량 쌀은 웬 단백질 함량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단백질 함량이 낮을수록 좋은 쌀입니다. 밥을 지을 때 쌀은 수분을 흡수하고 전분이 팽창하는 호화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때 단백질이 높을수록 이 수분을 흡수하지 못하게 만들고 팽창이 잘 되지 않도록 만들어요. 당연히 맛있는 밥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단백질이 6% 이하인 쌀을 등급을 나눠서 수, 우, 미, 쌀들이 있어요. 하지만 맛있는 쌀을 원한다면 수 등급이어야 되겠죠? 최근에 가장 밥 맛이 좋기로 유명한 게 바로 골든킨 사모인데요. 이 골든킨 사모는 팝콘 향이 난다, 누룽지 향이 난다고 하면서 수한 향과 뛰어난 밥 맛에 굉장히 인기 품종이에요. 시드피아 조이현 대표님께서 개발하신 한국 품종 쌀인데 일본에 유학 당시에 고품질의 일본 쌀이 비싼 가격에 판매되는 것을 보고 한국에서도 이렇게 뛰어난 밥 맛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쌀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면서 21년 동안 연구 개발을 하신 끝에 나온 한국 품종 쌀이죠. 현재 한국에서는 충남 서산 간척지, 경기도 화성시, 전남 곡성 이세 군데에서만 유일하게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배된 골든퀸 3호들이 다양한 브랜드의 이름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윰댕이 자파점에 입점한 우리 백스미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유일하게 유기농 골든킨 3호이기 때문입니다. 세군대 재배지 중에서 유일하게 전남 복성에서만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고 있어요. 기업이 아닌 농협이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유기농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저렴합니다. 백세미 방앗간은 지어진 지 1년 3개월밖에 되지 않은 최신식 시설이라서 가장 깨끗하고 쌀을 한 곳에 다 모아서 도정하는 게 아닌 각 라인별로 따로따로 도정하기 때문에 혹여나 잔류 농약이 검출된다 하더라도 다른 쌀에 지장을 주지 않아 그 쌀만 백세미랑 계약이 파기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백세미는 택배를 보내기 직전 바로 도정해서 배송해 드립니다. 가장 최상의 밥맛을 맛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백세미는 단백질 함량이 5.3%입니다. 그리고 아밀로스 함량이 12%에서 13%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쌀의 맛을 측정하는 기준이 도요식 미치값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70인가 77? 뭐그 기준에서 이상으로 올라가면 정말 뛰어나고 맛있는 쌀이다. 이렇게 인정해주는 건데 우리 백세미는 도요식 미치값이 무려 80% 입니다. 일단 한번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재구매율이 80% 이상이에요. 현재 4년 연속 완판이 되고 있고요. 작년 한 해에만 35억, 35억이나 팔렸습니다.